장자 잡편 이십구 도척 오. 도척 대노왈이라. 구여 레전하라. 부가규 이리하고 이 가간 이연자는 개우루 항민지 위이라. 금장대 미호하여 인견 이 열지자는 차 오 부모지 유덕냐라. 구수 불 오해라도 오독 부자 지야리요. 차오 문지하니 호면 예인자는 역 호배 이 회지라. 금구 고아이 대성 민중한데 시욕 규와 이리하고 이항민 축아야니 안가구 장야리요. 성지 대자는 막대호 천하의한데 요순 유천하언을 자손무 치추지지하고 탕무리비 천자헌을 이 후세 절멸하니 비길이 대고야오. 도척은 크게 화를 내면서 말했다. 구야, 앞으로 오너라. 이익으로 바로 잡을 수 있고 말로서 충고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어리석고 비루한 보통 사람을 일컫는 것일 뿐이다. 지금 키가 크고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보고, 보고 좋아하는 것은 이것은 나의 부모가 남겨준 은덕이다. 네가 비록 나를 칭찬하지 않더라도 내가 어찌 스스로 알지 못하겠는가. 또 내가 들으니 면전에서 남을 칭찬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또한 돌아서서 헐뜯기를 좋아한다고 했다. 지금 네가 나에게 큰 성, 성과 많은 백성을 가지고 말했는데 이것은 나를 이욕으로 바로잡고 나를 보통 사람으로 대하려고 하는 것이니 어찌 오래갈 수 있겠느냐. 성 가운데 큰 것으로는 천하보다 더 큰 것이 없는데 요임금과 순임금이 천하를 소유했어도 자손은 송곳 하나 꽂을 땅이 없었고 탕왕과 무왕이 천자가 되었어도 후손은 끊어져 없어졌으니 그들의 이익이 컸던 까닭이 아니겠는가. 도척 유 차오 문지하니 고자 금수다이 인소하여 어시 민계 소거의 피지하여 주습 상률하고 모서 목상하니 고 명지왈 유소씨 지민이라. 고자 민부지 의복하고 하다 적신이라가 동즉 양지하니 고 명지왈 지생 지민이라.
신농지세엔 와즉 거거하고 기직 우우하여 민지 부모나 부지 기부하며 여미록 공처하여 경이식하고 직이의하며 무유상해 지심하니 차지 덕지 융야라. 연이 황제 불능 취득하여 여치우 전어 탕록지야하니 유혈 백리하고 요순 작하여 입군신하며 탕방 기주하고 무왕 살수라. 자시 이후로 이강 능약하고 이중 포가하니 탕무 이래로 계란인지 도야라. 금자수 문부 지도하고 장천하 지변하여 이교 후세하며 봉이 천대하고 교원 위행으로 이 미혹 천하 지주하여 이욕 부기 귀연하니 이욕 구부 귀연하니 도 막대어 자언을 천하하고 불이자위 도구하고 이 내위 아위 도척고. 또 내가 듣건대 옛날에는 금수가 많고 사람이 적어 이에 사람들은 모두 나무 위에 살면서 짐승을 피하, 피하여 낮에는 상수리와 밤을 줍고 밤에는 나무 위에 살았으니 이 때문에 그들을 유소씨의 백성이라고 불렀다. 옛날에는 사람들이 옷 입는 것을 알지 못하여 여름에 나무를 많이 쌓아두었다가 겨울이 되면 그것으로 불을 뗐으니 이 때문에 그들을 삶을 아는 백성이라고 불렀다. 신농씨의 시대에는 누워서는 편안하고 일어나서는 자득한 채 사람들은 그 어미는 알았지만 그 아비를 알지 못했으며 사슴 무리와 함께 살면서 밭을 갈아 먹고 살고 길쌈을 해서 입었으며 서로 해치려는 마음이 없었으니 이는 지극한 덕이 융성하던 때였다. 그러나 황제는 덕을 이루지 못하여 치우와 탕록의 들에서 싸웠으니 백리까지 피가 흘렀고 요순이 일어나 많은 신하들을 임명했으며 탕왕은 그 군주를 추방했고 무왕은 주왕을 죽였다. 이후로, 이로부터 그 뒤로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짓밟고 다수가 소수를 해치니 탕왕과 무왕 이후로는 모두가 어지러운 사람들의 무리였다. 지금 그대는 문왕과 무왕의 도를 닦고 천하의 변론을 담당하여 후세 사람을 가르치며 도포에 넓은 띠를 두르고 속이는 말과 거짓된 행동으로 천하의 군주들을 미혹해서 부귀를 구하려 하니 도둑질이 그대보다 더 큰 것이 없는데 천하 사람들은 어째서 그대를 도구라 부르지 않고 나를 도척이라고 부르는가?